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고난주일이다라고 말을 하지요. 그래서 종려주일은 다른 게 아니라 종려나무 가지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흔들면서 옷가지 겉옷은 땅에 펴면서 예수님의 행진을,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했던 것을 따라서 종려주일이다, 종려나무 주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호산나 주일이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가만히 그냥 종려나무만 흔들었으면 얼마나 이게 썰렁했겠어요. 와! 뭐 이렇게 소리도 질렀겠죠. 근데 와 소리 지르는 것도 괜찮지만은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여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와 와 이게 예. 요즘 이렇게 뭐 어디 뭐 이렇게 선거에 가면 사람들이 모이잖아. 모이면 그 선거 운동하면 뭐 어떤 사람의 이름을 막 외치잖아요. 뭐 때로는 그 지역 후보를 외치기도 하고 지원 내려오는 뭐 당 대표들이라든가 그 사람들을 외치는 것처럼 예수여 예수여 하는 게 아니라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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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해서 호산나 주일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또 나중에 이 교회가 발전되면서 고난주일이 시작됐다, 고난을 시작됐다라고 해서 고난주일로 붙여지고 있습니다. 고난주일이다라고 해서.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고난주일이라고도 부르고도 대개 종려주일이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이 고난주일부터 시작해서 금요일까지 고난주간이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입성부터 십자가 달려 돌아가 예루살렘 입성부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고요한 날까지, 그래서 부활절 전날까지 고난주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 교회는 홀리 위크라고 이야기해요. 거룩한 주간이다. 그래서 어떤 세상과 좀 거룩한 것, 즉 구별되는 시간을 좀 보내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한 주 한 주를 우리가 보냅니다마는 지난주와 같지 않고 이번 주간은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좀 세상과 구별되어 좀 보내자. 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것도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도 좀 줄이기도 하고 나를 이렇게 자꾸 나에게 만족을 준 것보다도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때로는 금식도 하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보내는 그런 시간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난 주간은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어지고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께서 첫째 날, 이 주일날 종려주일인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예수님은 원래 나사렛 출신이고 나사렛에서 갈릴리에서 활동하셨죠. 예루살렘에 별로 갈 일이 없었어요. 명절 때 외에는. 근데 예수님께서 명절 때도 앞서서 유월절을 앞두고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그때는 특별하게 올라가신 이유가 있고 많은 사람이 환영을 하는 그 길을 갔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환영하는 길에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갔다라고 해요. 나귀 새끼에 앉아서 올라가셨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호산나 호산나 환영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으면 전 세계에서 그 명절 때 예루살렘 왔던 사람이 깜짝 놀란 거죠. 예수님이 누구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지? 어우, 사람들이 막 환영하고 환대하니까 대단하신 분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와봤더니 나귀 새끼를 쫄래쫄래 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식으로 망아지 같은 걸 타고 가는 거예요. 얼마나 포 만나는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대개 사람들이 환호하고 환성을 지르면 그거에서 무슨 큰 승리의 장군이 온다라고 하면 아주 포부도 당당하게 말을 타고 가는 거예요. 군말을, 군의를 거스리고 말을 타는 것이죠. 예, 말을 타고 입성하는 거예요. 근데 나귀를 타고 올라가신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예수님이 우리 땅에 보내주신 것은 이 나귀와 같이 겸손하고 평화의 왕으로, 말은 전쟁하기 위한, 공격하기 위한 무기라고 하지만 이 나귀, 특히 어린 나귀는 겸손하고 평화로운 짐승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처럼 죄인된 우리들을 하나님과 평화하기 위해서, 또 죄로 서로 막혀진 인간 사이의 관계를 평화하기 위해서 오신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뜻을 잘 드러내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사람들은 남에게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누가 알아주는 게 중요해요. 근데 주님의 사람들, 특히 영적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든 상관없어요. 주님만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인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은 체면도 차려야 되고 모양도 내야 되지만 영적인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쁠 수 있도록, 하나님 뜻에 합당할 수 있도록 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이 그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 세상의 구원의 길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께서 주시고 전해주시고자 했던 특별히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저주받을 수 없는 죄인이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왜? 성경도 말씀합니다. 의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있고 선을 위해서 또 죽는 자가 있지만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 의롭고 선한 사람들 위해서 죽는 사람도 있지만 죄인을 위해서 죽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의 큰 사랑이 우리에게 확정되어졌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죄된 것을 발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도 보면요, 사람의 본 모습은 좋을 때, 기쁠 때, 행복할 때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참다운 모습, 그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고난의 자리일 때, 고통받을 때 어떠한 말과 행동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실질적인 본 모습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좋을 때는 우리를 위장할 수 있는 게, 사람의 마음을, 다른 사람을 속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웃음으로 속일 수 있고, 또 때로는 무슨 선물로 속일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여러 가지로 속일 수 있지만, 자기가 고난받고 힘들게 되어지고 고통스러울 때는 숨길 게 없어요. 악만 드러나는 거야. 자기 본 모습만 드러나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이 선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최고의 죽음을 당하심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누구 하나 저주하지 않으셨어요. 묵묵히 그의 길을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야말로 정말 진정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신 참다운 사랑의 실체요, 참다운 사랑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본 모습으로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마저도 사랑하시는, 죄인을 위해서 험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크구나. 그래서 나의 죄인들을 발견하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자기 목숨을 버리는 사랑이고, 주님의 사랑은 온 인류를 위한 사랑이고, 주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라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죄된 모습과 주님의 온전한 사랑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라고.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분은 세상 사람 말로 실패자가 아니고 영원한 승리자고 온전한 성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머스라고 하는 분이 이런 시를 썼어요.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사람부터 존경을 받고 아이들의 호감을 사는 것, 솔직한 비평가들의 인정을 받고 비덥지 못한 친구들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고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던 한떼기의 정원을 가꾸던 사회 환경을 개선하는 간에 세상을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조금이라도 더 살기 좋은 것으로 만드는 것, 자신의 살았었기에 단 한 사람이라도 좀 더 마음 놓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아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주님처럼 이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 최고의 성공자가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 없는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은 결코 성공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33살에 실패와 저주의 상징 십자가를 지고 나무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비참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습이 정말로 성공자라고 하는 건 비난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죽음처럼 이게 비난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놓고 십자가의 죽음을 놓고 가만히 냅둔 것이 아니라 놀라운 뜻과 계획과 섭리를 우리에게 전해주셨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립보서 사도 바울의 기독론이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신학자들은 이 부분을 가지고 예수님의 기독론을 이야기할 때 케노시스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케노시스. 그 무슨 얘기냐? 자기 비움의 기독론이다. 자기 비움의 기독. 그래서 예수님이 케노시스의 그 기독 모습을 가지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이 본문의 말씀을 신학자들은 정의를 합니다. 자기 비운다라고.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품을래? 품어 주십시오? 아니라고. 품으라 명령하는 거예요. 마치 계명과 같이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마음에 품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예수님이냐? 예수님의 마음이냐? 잘 봐라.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시다. 예수님의 근본, 예수님의 참 모습은 인간으로 우리들에게 눈에 보이는 그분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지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네요. 근데 하늘에 있는 그 권세와 능력, 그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하늘의 높은 권세의 능력으로만 계신 것이 아니라 자기를 비우셨다. 케노시스. 자기를 비우셨다. 그래서 자기를 비우셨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모든 권세의 영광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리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사람의 모양으로 낮추셨다. 이렇게 낮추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즉 우리들 인간의 모습으로 똑같이 오셨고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죄와 허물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습으로 그대로 오셔서 우리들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길을 가셨다라고. 그래서 주님의 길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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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짐의 길로 오셨다. 하늘의 보좌와 영광 내리시고 함께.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만으로도 권세가 이 세상 계시면서도 내가 말씀만 하면 권세를 부리면 10,000명의 군사도 더 동원할 수 있다. 모든 사단에 물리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감당하셨던 것을 조금 조금씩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 곧 가장 밑바닥 십자가까지 가셨지만, 그 낮아짐의 길에 가셨지만 그 낮아짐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다라고 하는 거야. 그의 이름을 높이셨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를 경배하는 데에 하늘에 있는 자, 땅 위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예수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라고 해요. 하늘에 있는 자가 어떤 사람인가요? 하늘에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은 천사와 또 부활 승천해서 하나님 나라에 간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존재, 우리가 볼 수 없는 먼저 가셨던 분들, 구원받고 천국 가신 분들, 또 땅에 있는 자가 누구예요? 바로 오늘 우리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이것이 땅 아래, 우리가 땅 아래는 돌아가신 분이라 표현할 수 있지만 성경적으로 땅 아래는 바로 지옥에 있는 자들마저도. 예? 그러니까 모든 생명을 가진 자들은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모든 무릎을 꿇는 이런 길을 바로 하나님이 그의 길을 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끝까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니까, 끝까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니까 그 길을 이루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이 주의 길을 가게 되어진다고 하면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연말에 우리가 여러 가지 시상식을 봤는데, 저는 나중에 그 프로그램을 보지 못했으면 나중에 인터넷에 잠깐 잠깐 이렇게 구별되는 걸 봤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연예인 최수종 씨가 KBS 연예 대상을 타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원래 또 눈물도 많으시지만 거기서 시상식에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 거야. 아, 뭐 좋아서 웃나? 예. 그러니까 그 보던 다른 연예인들도 막 같이 막 시상식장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그 도대체 뭔 이야기를 하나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이게 연예 대상을 네 번째 받는다는 거예요. 맨 처음에 뭐 야망의 전설, 태조왕건, 대조영이 위해서 요번에 무슨, 전 사실 요번 프로그램은 전혀 한 편도 보지 못해서 무슨 얘기인지 전혀 모르는데 그 대상을 봤는데 펑펑 울고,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과 순간이 정말 당연한 것 하나 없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집에서 기도하고 있을 아내 하이라와 그의 매형 또 목사님 또 누나 감사합니다. 가족들께 감사합니다.
요즘 웬만한 방송에서 뭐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가는 아주 악플 테러 엄청 당해요. 엄청 공격당하잖아요. 뭐 꼭 그렇게 해야 되냐 어쩌나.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최수종 씨 이 고백에 세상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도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왜요? 그의 삶이 늘 말한 것과 삶의 태도가 그대로였던 거예요. 하나님 늘 의식하고 하나님 늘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가 말하는 것처럼 내가 수없이 많은 연기를 상을 탔지만 이게 된 것이 내게 잘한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돌리는 거 아니겠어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도 이렇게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라고 하는 간증한 고백이 바로 우리 삶 가운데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셔서 이렇게 모든 권세를 다 내어놓는 것 같았어요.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을 다 가셨어요. 본을 보이셨어요. 사랑 끝없이 했어요. 결국에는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순종했던 그 발걸음을 높여서 세상의 최고 높은 이름으로 올려주셨다라고 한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그 마음을 품어라. 너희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너희들 낮아진다고 작아진다고 서운해하거나 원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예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데 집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집중하고 하나님과 관계하는 데 최고의 집중을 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순절 마지막 절기에 우리 성도들 부탁을 드리기는 꼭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마음속에 주님을 닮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고백되어지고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는 역사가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사순절 또 마지막 고난주간에 기도에 참석하세요. 새벽 기도에도 나오시고 저녁 기도에도 함께 모이셔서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을 닮기 원합니다. 왜 나는 맨날 나 어렵게 될까요? 힘들게 될까요? 왜 안 될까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 주님의 마음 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 부르짖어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놀라운 이름 되찾고 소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시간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시간을 보내면서 특별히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것 감사합니다. 아들이 된 것 감사합니다. 딸이 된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죄의 종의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받게 된 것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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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이 절기가 되어지고 내 인생이 되어 달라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이번 부활절이 내가 정말 깊숙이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세움 받으셔서, 아 그래, 내가 삶에 내 인생에 주님을 따르는 것, 주의 마음을 품고 따라가는 것이 가장 감사하고 귀한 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시고 고백하시고 드러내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기회가 정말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시간 시간 하나님의 뜻을 자꾸 구한다라고 하는 것. 물론 우리들이 해야 될 일도 생각해보면 많아요. 분주한 때를 맞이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구별해놓고 하나님의 시간을 구별해놓고 하나님의 때를 구별해놓고 하나님 것을 구별해놓고 한다고 하면은 모든 삶에 있어서도 가능하리라고 믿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한 주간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십자가의 죽으심까지 가셨던 주님의 고난이 결코 실패요 좌절이 아니라 영원한 승리요 존귀와 영광을 얻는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다시금 또 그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그때는 버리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처럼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소망 가운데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 오셔서 종의 모습을 가지시고 또 우리들의 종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믿음, 그 사랑 가지고 세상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 온전한 길 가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있는 복된 길 가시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621장 찬송 부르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를 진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의 길, 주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어서 우리의 죄된 것을 다시금 토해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확고하고 영원한 사랑을 고백하며 또 우리 가슴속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게 하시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 따르는 발걸음 발걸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내는 거룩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경배하고 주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도 병상에서 함께하지 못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의 불편과 아픔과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저들을 고쳐주어 씻어주어서 다가오는 주일에는, 부활절에는 주님 앞에 달려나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노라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나라고 고백하며 간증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길 가는 동안 우리에게 다가오는 육신의 정욕과 사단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 주의 뜻만 세워나가게 하시고 거룩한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자녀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인도 역사 내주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자녀와 일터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